그럼 비거리도 훨씬 더 늘 수 있을 거예요. 음, 요렇게 쳐야 돼요.
아,
아까보다 볼 스피드가 더 올라갔어요. 네.
아,
볼 스피드가 곧 거리거든요. 육십육 점 오 정도 나온다면 이백삼십 미터, 사십 미터 아주 쉽게 나갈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요렇게 쳐야 돼요. 근데 지금 마찬가지로 약간 로테이션 타이밍이 살짝 늦었다.
네. 음, 음.
이게 현님한테 안 좋은 공인데 좀 비거리 볼게요.
음.
아까보다 훨씬 늘었죠. 한번 레슨 받아본 적이 없으신가요?
현우쌤 그냥 단기
처음에 한 달, 한 달.
아, 한 달?
네, 맨 처음에.
음,
와이파이예요.
Good shot.
음.
어, 지금, 지금 잘 치셨는데?
네, 항상 왼쪽으로 가요, 요새는.
칠 번이세요?
네.
이게 처음부터 잘 맞는 게 아니에요.
아, 이렇게 왼쪽으로 가.
<laughs>
<laughs> 아, 나 필드에서도 이렇게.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는 게 의식되니까 공을 밀어치려고 하면 또 우측으로 실수하게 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거를 왼쪽으로 가는 건 좋은 거예요.
그래요?
우리가 공의 구질을 볼 때 세 가지를 봐요.
네.
공의 출발하는 출발점, 그리고 끝에서의, 끝에서의 회전 구질, 그리고 공의 탄도를 보는데, 지금 형님 같은 경우에는 똑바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휘니까 너무 많이 왼쪽으로 휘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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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니면 왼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가면 이제 공 작살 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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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공이 우측으로 출발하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거겠죠.
음,
오른쪽으로 출발했던 공이 들어오면 이제 그건 좋은 거죠.
음,
그렇죠. 그게 이제 오른쪽으로 출발하는 거를 푸시라고 해요.
네.
그럼 반대는 pull이 되겠죠.
네.
푸시 볼이 나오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네, 푸시 볼이 나오면 드로우를 치면 이제 푸시 드로우가 되는 거죠.
아,
그렇죠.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생각하죠. 타이거 우즈가 전성기 시절 때 정말 잘 쳤던 구질이 푸시 드로우예요.
아, 아, 그럼 꼭 이렇게 정확하게 보고 치는 게 아니라 살짝 오른쪽을 보고 치는 거예요.
네. 그게 엄청난 시간 낭비예요. 아마추어분들이 공을 자꾸 똑바로 치려고 하다 보니까 왼쪽이던 우측이든 실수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저도 메인 구질이 푸시 드로우 란 말이죠.
음, 음,
자, 어드레스 한번 취해보실게요. 이 공의 출발하는 스타트 라인은 어디에서 결정이 되냐면, 백스윙 들어볼까요? 음, 자, 다운스윙 내려와 볼게요. 이 다운스윙에서 결정이 돼요. 이 다운스윙을 내려왔을 때가 허리 정도 높이가 다운스윙 지점이거든요.
네,
이때 이 페이스 면이 바닥을 향하면 pull ball이 나와요.
네,
반대로 얘가 이렇게 열려서 오게 되면은 푸시 볼이 나오겠죠.
아,
그러니까 백스윙 top 포지션, 자, 제일 높은 위치를 백스윙 top이라고 하거든요.
네.
top에서 내려왔을 때, 다운스윙을 했을 때 페이스가 적어도 정면을 향한다든지, 음, 아니면 하늘을 보고 있으면 제일 베스트죠.
음. 아,
음, 여기서 이제 형님 지금 잘하시는 손목 회전이 좋거든요. 손목 회전이 네. 지금 좋기 때문에 드로우 볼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열려져 있던 걸 회전을 시켜서 푸시 드로우를 만드는 게 이제 형님이 하셔야 되는, 그리고 이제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되는 이제 방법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음.
아, 그럼 왼쪽으로 가는 거에 너무 저 안 해도 되네?
네. 제 영상에서 계속 바-, 설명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각 클럽들마다 이 가지고 있는 헤드 로프트 각을 임팩트 때 세워져서 맞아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하거든요.
네. 네네.
그래야 멀리 나가요.
음, 음,
근데 그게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 나가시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렇게 헤드 각도가 세워지는 게 되게 된다라고 하면 공이 왼쪽으로 회전이 걸려요. 근데 만약에 헤드가 이렇게 열려 맞게 되면 우측으로 슬라이스나 페이드가 되거든요.
아, 음, 음, 음.
음.
그렇군요.
이해되시나요?
네. 네.
<laughs> 네, 이해만 되면 됩니다.
아, 귀에 썩썩.
네.
그러면은,
네. 백스윙 들어볼까요? 자, 다시 어드레스 와볼게요. 그렇게 내려오면 안 돼요. 자, 그렇죠. 자, 백스윙 올라가 볼게요. 다시. 내려올 때 올라갔던 길보다 훨씬 더 완만하게 내려와 볼게요.
네. 음,
자, 백스윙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완만하게 내려올 때까지는 페이스가 지금 정면을 향하고 있죠.
네.
여기서부터 자, 이 손이 형님 한 배꼽 정도 기준으로 왔을 때, 아니면 배꼽보다 좀 더 끌고 나간다라는 느낌이 들 때 확 풀어주는 거예요. 그때 푸시 드로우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음,
그때 올라갔던 궤도보다 앞으로 엎어치는 다운스윙 라인이 되면은 헤드가 닫히거나 아니면 헤드가 열려져서 내려오면 shank 슬라이스 나거든요.
네네. 네네.
음. 처음에는 한 가볍게 한 백 미터 정도만 친다 생각하시고, 음. 음, 이게 푸시 드로우가 되는 거예요.
오.
음.
음. 아, 근데,
근데 이게 거의 스트레이트에 가깝게 가면은 푸시 드로우라고 하지 않고 베이비 드로우라고 하거든요. 베이비
베이비 들어.
진짜 있어요, 베이비가?
드로우라고 하면 음?
베이비 드로우라고 진짜 있어요.
어, 진짜 있어요. 예, 이게 거의 이제 남들이 보기에는 똑바로 치는 거죠. 어. 요런 느낌으로 치면은 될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이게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요.
음,
어, 전 짧은 웨지까지도 이렇게 쳐요. 우리 짧은 채는 찍어 쳐야 된다라는 게 대부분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네.
굳이 그렇게 칠 필요 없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약간 좀 돌려주는 로테이션이 살짝 늦었던 거예요.
이게 동시에.
그러면 이게 그거예요. 형님이 제일 실수했을 때 나오는.
네네.
그러면 공이 이제 일관성이 생기는 거예요. 일단은 무조건 푸시가 나오겠죠?
음, 음, 안 들어와도,
푸시로 들어오면은 베스트고, 푸시로 그냥 하면 그렇죠. 딱 모이는 게 우측에만 딱 모이게 될 거예요. 음.
음,
어, 잘하시는데 원래 이게 어려운 건데. 음.
아이고. 아, 이게 근데 생각을 하기 시작하니까, 네.
음. 네. 네, 그쵸, 그쵸. 네. 처음에 가볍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똑딱똑딱 거리게 돼.
저도 매일 연습하는 게 이거거든요.
푸시 드로우를 매일 연습해요?
네. 드로우보다 푸시가 안 나오게 되면 제일 스트레스 받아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자, 백스윙 올라갔고요. 올라간 것보다 이렇게 완만하게 허리까지 내려왔을 때 페이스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음, 음,
지금 정면에 보죠.
음,
이건요.
음.
닫혔죠? 이게 바닥을 보면 닫혔다라고요. 그럼 여기서 들어가면 무조건 공 풀 볼 나와.
네네. 음,
음, 아까 이게 형님이 왔다 갔다 했던 게 다운스윙 때 헤드 컨트롤이 잘 안 된 거죠.
네네네.
그럼 여기서 완만하게 내려왔을 때 지금 페이스면, 그럼 여기서 그냥 그대로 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지금 푸시 페이드가 걸린 거고, 어.
근데 그래도 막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거나 하지 않고,
여기서 그렇죠. 완만하게 내려온 상태에서 이제 로테이션 하면 이제 들어오는 거죠.
음,
네. 전 이렇게 해서 칠 번 아이언 백칠십오 쳐요. 평균, 음, 평균 비거리.
음,
그러니까 백스윙 들고 완만하게 내려왔을 때 페이스 체크 해주고,
후후.
저도 어때요? 똑같이 푸시 드로우 걸리죠.
아,
그 볼 스피드도 그렇고 비거리도 나올 수 있다. 음. <laughs>
아우.
자, 두 개 더 볼게요.
네. 이번엔 또.
오, 볼 스피드 좋네요. 육십이 정도 나오네요. 실내에서 거의 연습 안 하시죠?
아, 예.
잘 모르죠, 이런 데이터.
네.
스크린을 안 좋아해요.
아, 아, 아,
어. 스크린 안 좋아해서 저도 못 가요. <laughs>
너무 망가져서.
음, 오케이. 지금도 동일한 문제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어드레스 한번 취해 보실까요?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채가 훨씬 더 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클럽 샤프트가 훨씬 더 완만해요. 그래서 백스윙 들어보겠습니다. 백스윙 이렇게 들고 내려올 때는 지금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엎어 치시거든요.
네.
근데 엎어 치는데 얘는 페이스가 계속 열려 있는 거예요.
아.
네. 아까 아이언은 그래도 어떻게든 헤드가 세워져 있거나 스퀘어로 들어오니까 어떻게든 비거리가 나왔는데 엎어 치면서 페이스가 열려 있으니까 공이 깎여 맞게 되는 거죠.
네네네. 네. 음,
음, 그러면은 심하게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음, 음.
마찬가지 여기서도 완만하게 내려왔을 때까지 페이스가 정면에 보고요. 여기서 돌려서 올라가는. 그러니까 아까랑 메커니즘이 동일하죠. 그리고 훨씬 더 더 완만하게 내려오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laughs> 그리고 문제점을 빠르게 개선하기 위해서는 티가 높아져야 돼요.
네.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 티가 낮으면 지금은 이렇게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공의 위치가 중앙보다 왼편이죠.
네.
그 이유가 최저 지점, 임팩트 지점이 제일 아래인 지점이 아니라 올라갈 때 맞는 상향 타격이 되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네네네.
그런데 티가 낮으면 자꾸 내려 찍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엎어치는 다운스윙이 교정이 안 돼요.
음, 아,
그래서 저는 좀 더 티를 높게 만드는 걸 권유를 드릴 것 같아요.
음.
네.
이 습관이 사실 필드에서 티를 꼽다 보면 자꾸 낮아지니까, 어, 거기에 자꾸 맞추게 돼서.
음. 그죠? 그리고 혹시 뽕샷 날까봐 낮아진단 말이죠. 네. 자, 백스윙 한번 들어볼게요. 자, 다시 어드레스. 완만하지 못하죠, 지금. 백스윙 들어볼게요. 훨씬 더 완만하게 내려와 볼까요? 그렇죠. 그렇게 들어와요. 그럼 비거리도 훨씬 더 늘 수 있을 거예요. 음, 요렇게 쳐야 돼요.
아,
아까보다 볼 스피드가 더 올라갔어요. 네.
아,
볼 스피드가 곧 거리거든요. 육십육 점 오 정도 나온다면 이백삼십 미터, 사십 미터 아주 쉽게 나갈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요렇게 쳐야 돼요. 근데 지금 마찬가지로 약간 로테이션 타이밍이 살짝 늦었다.
네. 음, 음.
이게 현님한테 안 좋은 공인데 좀 비거리 볼게요. 음. 아까보다 훨씬 늘었죠. 남성분들은 당구 좋아하시잖아요. 당구 좋아하세요?
아니요, 저는 당구는 못 쳐요.
음, 저도 뭐 잘 치지 못하는데 우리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거 마세이라고 하잖아요.
네,
마세이는 어때요? 뒤로 회전이 걸리는 거죠.
그쵸.
그렇게 지금까지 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는 걸 오시라고 하죠.
네.
그게 완만하게 내려와서 아래에서 위로 쳐 올리는 거예요.
음,
그래야 백스핀이 적어지면서 비거리가 멀리 나갈 수 있어요.
음,
어, 실내에서 연습을 잘 안 하셔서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 백스핀 양 데이터가 나와요.
네,
백스핀이 지금 엄청 찍혀받아서 지금 칠천삼백 나왔어요.
네.
이거는 웨지 칠 때 나오는 데이터. 어, 드라이버는 삼천 이하여야 돼요.
아,
만약에 삼천 이상의 데이터가 나온다라는 거는 페이스가 열렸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공을 찍어 친 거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습관적으로 top에서 멈춰서 다시 완만하게 내려오는 연습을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손만 완만했어요. 헤드가 완만해져야 돼요.
아,
백스윙 들어볼게요. 음. 손은 이렇게 오지만 헤드는 지금 어디 있어요? 위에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야.
아, 아, 아,
여기서 헤드가 완만해져야 돼요. 이때까지 헤드가 바닥을 보지 않게. 음.
아하.
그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그때 네. 그래서 야구를 하는 것 같이 옆으로 휘둘러야지 어, 그런 느낌이 되셔야 돼요.
아유.
근데 지금은 페이스가 닫힌 거예요.
네.
어.
아, 이게.
근데 아까랑 백스핀이 확 차이가 나와버렸죠. 음.
음.
음. 오히려 이런 데이터를 잘 알고 여기에 맞춰서 레슨한다라고 하면, 그렇죠. 이렇게 치면.
그럼 이거는 이제 열심히 연습해서 찾아야 되네요.
자, 근데 지금이 엄청 멀리 나갈 수 있는, 자, 백스핀 양 지금 볼게요.
회전 속도나.
천구백 대 나왔죠. 천 후반에서 이천 초반이 제일 좋아요.
아.
그리고 지금 발사각 탄도라든지 볼 스피드라든지, 어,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 움직임 적응되면 볼 스피드가 칠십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그러면 이백오십 미터 이상 보낼 수 있는, 음, 스피드와 힘을 갖고 계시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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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다.
음. 네.
어, 재밌다.
따로 코멘트 안 드릴 테니까 이제 몇, 몇 개 연습해 볼게요.
이게 다 그런 모든 클럽에 적용되는
저는 메커니즘 하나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네. 이렇게. 음. 이게 형님한테 제일 이제 큰 미스가 되는 거죠. 지금처럼. 음.
음.
약간 푸시 페이드 걸렸어요, 지금. 음.
어.
좀 더 not bad.
각도가
음. 근데 지금 오시로 맞은 거예요.
근데,
약간 위로, 위에 맞긴 했지만.
네, 네.
그러니까 스핀량이 적죠. 그러면 약간 뽕샷처럼 잘못 맞은 것 같은데 공이 살아나가요.
음. 근데,
근데 찍혀 맞으면 스핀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공이 툭 떨어져 버려요.
근데 자꾸 뽕샷을 치니까 티를 점점 낮추게 되고, 티가 점점 낮아지니까 이제 나중에는 이제 탑볼 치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더 안 좋은 문제점이 더 부각되는 거예요.
<laughs>
네. 더 엎어치게 되고, 티가 낮아지면. 왜? 찍어칠 수밖에 없게 되잖아요. 티가 낮으니까.
음.
그걸 알고 있어서.
음. 지금 약간 로테이션 타이밍이 늦었지만, 어, 이렇게 회전해주는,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힘을 써서 도끼질을 하는 것 같이 찍어치는 스윙 타입을 다운 블로우라고 해요.
네. 네네.
다운 블로우 안 어울리세요. 그럼 다운 블로우의 반대는 뭐냐면 옆으로 들어오는 걸 사이드 블로우라고 해요. 음, 사이드 블로우 스윙 메커니즘을 오늘 알려드린 거예요.
음. 음.
네. 음, 이렇게 치면 비거리 엄청 늘 거예요. 네.
음. 음, 음. 난 만족했어.
네, 수고했습니다.
연습, 연습장 가야지.
<laughs>
레디?